섬광이 제
이 모든 건 그저 찰나일 뿐입니다.
합동궁. 자, 갑니다 여러분들. 큰 거 옵니다.
단숨에 가죠. 야.
허점 발견.
오네가이시마스.
돕겠습니다.
끝이다.
와우, 이, 이 스택은 무엇이냐?
타깃이 의식을 잃었습니다.
<laughs> 이 스택은
나약하고
협동 공격을 요청합니다.
무엇이냐?
합니다.
혼, 돈, 혼, 돈, 혼, 돈.
협동 공격을 요청합니다.
오늘 해볼 컨텐츠는 젠존제 멀티 컨텐츠입니다. 최대 삼 인까지 에이전트를 골라 보스를 공략하는 컨텐츠로서 합동 궁극기 이후에는 에너지가 무한이 되는 기믹이 있습니다. 이를 이용해서 미야비 플러스 이야나기 같은 개꿀잼 조합도 탄생하죠. 설명은 여기까지 하고 일단 박죠.
연계조사 신의미궁 가보도록 합시다. 그리고 이번에는 이번에는 제가 미야비 가겠습니다. 삼공사 파티 가겠습니다. 삼, 삼, 삼공사. 어, 기습. 아니 왜 이렇게 빠르냐고. <laughs> 자, 삼공사입니다 여러분들.
내가 좀 봐줄까?
자,
이 길을 따라 나아갈 것이다.
저는 미야비. 아, 뭐야 이거 눈치 뭔데 이거. 야. <laughs> 주인장 만족스럽습니다. 아이고. 야, 일 돌, 이 돌, 이 돌이다. 뭔데 이거. 야, 미리 짰냐? 야, 이거 짰냐? 가봅시다. 일, 이, 이. 뒤티코 아닙니다. 미리 짠 거 아닙니다. 아. <laughs> 무려 몇 코스트짜리 이거 파티야 이거. 십일 코스트짜리 파티입니다 이거.
검을 뽑으세요. 자, 끝이다.
갈갈갈갈갈갈갈. 와리닷.
야, 물러가라.
조심.
자, 하나씩 부시세요.
고요한 무언의 눈 지금이에요.
많은 때로 검은 움직인다. 다들 무리하는 기질을 가졌네.
뭐야, 왜 이렇게 빨라? 어, 실수했어.
나약하군. 야, 아이, 아이, 물러가라.
저와 상상.
뭐, 뭐, 막, 막 날라댕겨. 제가 어그로 끌고 있습니다.
가래님이 칼집에 넣었어. 자,
<laughs> 야, 빛나 막 날아댕겨.
물러가.
제가 패링 쳐드릴게요.
돕겠습니다.
검을 뽑으면 당황할 수 없.
히야, 자,
약점이 드러나.
혼돈 좀 많이 부탁드립니다.
나약하군. 뜻으로 검을 이루고 이 기세로 가죠.
술법으로 부정한 기운을 씻어낸다.
완벽한 호흡이군요.
오!
강관으로 향기를 댄다.
시기적절하군요.
와, 개멋있어. 아무튼 멋있어.
방심하면 안 되겠네.
질서를 다시 세운다. 야, 이 칼을 맹세하리.
어, 빛나 왜 이렇게 이뻐.
와줘서 고마워.
서리꽃의 빛이
어둠을 가리리.
야, 자, 가래님이 칼집에 넣었어.
와우. 캬.
아이 재밌네. 재밌네요. 공원도는 뭔데? 버그인가? 이건 버그네요. 콤보 스킬도 넣어드릴게요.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고요한
미야비 어때요? 미야비 맛있어요? 맛있어? 어때? 내 혼돈이 최고로 맛있지? 크악, 이 혼돈은 뭐냐? <laughs> 미, 미야비 음, 만족하셨네. 만족하셨잖아. 한 잔에. <laughs> 라라라이터 할까? 라라라이터? 미야비의 이야나기? 미야비의 이야나기? 님 천재임? 이거지. 야, 개재밌겠다. 일단 제가 얼음 묻히겠습니다.
호신의 야수 장전합니다. 자, 끝이다.
여러분들 강특 아껴놓으세요.
야, 시기적절하군요.
거점 발견. 협동 공격을 요청합니다.
혼돈을 베어 없애리.
강특 아껴놔.
지금이에요.
자, 발라.
가래는 칼집은 고요한 무언의 눈.
응전합니다.
크악, 이 혼돈은 무엇냐. 아니 잠깐만.
집중하세요.
어 잠깐만. 막 야 쓰는데 차.
나약 돕겠습니다.
잠깐만.
돕겠습니다.
야 잠깐만.
자, 끝이다.
<laughs> 야 쓰는데 쓰는데 스택이 찬다니까요?
가래는 죄는 용납하지 않는다.
타깃이 의식을
<laughs>
번개처럼 빠르게
물론 이 기세로 가죠.
야 이거 궁극.
흔적도 없이 사라져라.
야 이게 진짜다. 자 여러분들 부탁드립니다.
끝이다. 거점 발견.
멋진 협력이었습니다.
멋진 협력이었습니다.
무한 강특 부탁드립니다.
나약함
오네가이시마스.
가죽지세. 자, 끝이다.
무한 강특 뭔데? 뭔데 이 온도는.
돕겠습니다.
와 <laughs> 잠깐만, 이건
가래는 칼집이 나왔어.
타깃이 의식을 잃었습니다.
무엇이냐. 아니 스택이 안 끊겨요.
거점 발견.
나약함
응전합니다.
끝이다.
협동 공격을 요청합니다.
아니 스택이 안 끊겨요. 으아, 총알이 안 멈춰.
나약함
타깃이 의식을 잃었습니다.
악직창? Wow, holy shit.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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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검을 뽑으세요.
가봅시다.
야, 가래는 칼집에 넣었어.
일단
야, 야,
일단 쉴드부터 까겠습니다, 여러분들. 할 거네.
협동 공격을 요청합니다.
할 거네.
끝이다.
응전합니다.
질서를 다시 세운다.
오!
허점 발견!
가련님이 칼집을 넣었어.
우효!
돕겠습니다.
나약하고 돕겠습니다.
이따가 합동궁 끝나면 아시죠, 여러분들?
끝이다. 혼돈을 베어 없애리.
협동 공격을 요청합니다.
와우!
나약하고
응전합니다. 끝이다. 한 줄기 섬광이 돼.
이 모든 건 그저 찰나일 뿐이니 단숨에 가져가서.
합동궁! 자, 갑니다, 여러분들. 큰 거 옵니다.
허점 발견!
오네가이시마스!
돕겠습니다.
끝이다.
와우, 이, 이 스택은 무엇이냐?
타깃이 의식을 잃었습니다.
<laughs> 이 스택은
나약하고
협동 공격을 요청합니다.
무엇이냐?
가련님이 칼집을 넣었어.
잠깐만.
응전합니다.
끝이다.
와!
돕겠습니다.
가련님이 칼집을 첫째는
홀리 쉣!
허점 발견!
전투는 그 다음입니다.
혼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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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돈!
집중하세요.
자, 나약하고
응전합니다.
오호호호.
끝이다.
아우, 맛있다.
돕겠습니다. 협동 공격을 요청합니다.
나약하고 야,
허점 발견!
이야, 이거지.
끝이다.
집중하세요.
물러가.
타깃이 의식을 잃었습니다.
가련님이 칼집을 넣었어.
한 번만 더.
자, 나약하고
컷!
돕겠습니다.
거둡니다.
손쉬운 승리였네요.
대야비. 아, 아니, 저는 이제 보여드리려고 일부러. 아니, 나 발도하는 동안 여러분들은 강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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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특이잖아요. 재밌게 잘 즐겼습니다, 여러분들 덕분에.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컨텐츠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오케이. 그렇게 메차쿠차 또 놀러 갔다라고 합니다. 강특. 한 분 납치해서 미이야나기 체험시켜드리기? 체험 한번 시켜드릴까요? 그때가 맞돌이거든? 그 합동 궁극기 하고 난 다음이 맞돌인데 그 전에 죽을 것 같아. 너무 세가지고.
강적과 교전 시 위험 레벨을 재평가해야 해요.
그지 않아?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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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현재 공격.
이거 합동궁 이유가 개맛돌이거든요.
번개처럼 빠르게, 번개
왔다.
이 기세로 가죠.
흔적도 없이 사라져라. 흔적도 없이 사라져라.
큰 거 왔다. 큰 거 왔다.
여기는 지금이에요.
여기 약점이에요.
갑니다.
응전합니다.
혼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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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돈.
시간 낭비하지 요청합니다. 투명인 약점 발견. 시간 낭비하지 마. 육과의 적은 반드시 대가를 치르게 할 거야.
제가 건강
집중하세요.
죽여. <laughs>
대공동 육과 해산.
전기치료한.
모두 고생하셨습니다.
임무 보고는 제게 맡기세요.
아, 맛있네. 잘 썼으면 어때요? 캬. 내가 너가 아니 내가 너가. <laughs> 환자분 만족하고 돌아가셨답니다. <laughs> 내가 너가 뭐야? 내가 너가 뭐야?